K-푸드를 이끈다는 맛집을 찾아간 곳.
자, 여러분 제가 이번에 나와 있는 이곳은요, 교통의 메카 신도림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엄청난 맛집이 있다고 하거든요. 일명 K-푸드. 얼른 한번 가보실까요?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이요.
이쪽이요?
바로 이곳이 오늘의 두 번째 K-파워.
어머, 왔다. 어, 느낌이 어, 완전 왔어요. 피디님, 지금 제 생각에는 전망 오 미터 이내 있습니다. 어머, 웬일이야. 잠깐만. 이거 줄이에요. 이거 줄인가요? 어머, 웬일이야.
이른 저녁 시간인데도 대기 중인 사람들로 가득인데요.
대박, 대박 사건. 야, 야, 피디님, 이거 만석이에요. 이거 만석이에요.
대체 어떤 곳인가 들어가 보니 소문난 그대로 손님들로 북적북적. 이토록 문전성시 이루게 하는 K-푸드가 궁금하다.
우리 센스 있는 피디님이라면은 당연히 예약해 놓으셨겠죠?
안 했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게 어딨어요? 다음엔 예약 좀 미리 부탁드려요. 저 되게 바쁜 여자거든요. 어, 어머! 현재 대기팀 열일곱 명. 진짜 웬일이니?
경윤 씨가 기다리는 동안 K-푸드의 정체부터 파헤쳐보기로 하는데, 일단 첫 번째 단서, 한 입에 쏙 들어간다. 두 번째 단서, 불판에 지글지글 굽는다. 혹시 K-파워의 정체는 고기?
근데 요거 지금 뭐 드시고 계신 거예요?
닭갈비요.
간장 닭갈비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K-푸드의 주역 바로 나 숯불 닭갈비 올시다. 겉은 부드럽게 속은 더 촉촉하게, 육즙 가득 먹으면 숯불 닭갈비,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기만 하면 세상 어디에도 없는 맛. 일단 한번 먹어봐야 안다는데요. 백김치와 함께 숯불 닭갈비 한 점, 입맛에 맞는 소스에 꼭 찍어 한 점 먹으면 이게 바로 입안이 황홀해지는 맛인데요.
보통 간장 닭갈비 먹었을 때 짠 양념이 많은데 여기는 짜지도 않고 맛있는 것 같아요.
육즙이 많이 있고 스테이크만큼 좀 부드러워가지고 자주 와요.
다른 데서도 먹어봤는데 여기는 육즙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아니 육즙이 어떻게 좋아요?
촉촉해요.
아, 촉촉해요?
네.
어, 어떻게 촉촉해요?
맛있게 촉촉해요.
아, 맛있게 촉촉해요? 어, 선생님 피부보다 더 촉촉해요?
저 피부 안 좋은데?
아, <laughs> 아니, 제 피부보다 촉촉해요?
어, 네네.
제 피부보다 촉촉해요? <laughs> 이걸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드디어 경윤 씨도 한 입 맛보는데
오, 맛있다.
부드럽죠? 잠깐만. 요거 한 번 이야, 이게 딱 넣자마자 그냥 백 퍼센트 닭다리살밖에 없는 그런 느낌? 너무 촉촉하고 입안에서 소스가 그냥 하나하나 다 느껴지는 게, 야, 향 좀 보내봐요. 하나, 둘, 셋. 여러분 어떻게 전달이 되나요? 아유, 이 맛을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잘 될란가 모르겠어.
경윤 씨 입맛까지 제대로 사로잡은 숯불 닭갈비. 특히나 이가 없이도 먹을 수 있다는 이곳만의 부드러운 숯불 닭갈비는 촉촉한 육즙으로 손님 입맛 사로잡았다는데요. 그렇다면 손님들이 생각하는 촉촉한 닭갈비의 비결은?
이렇게 맛있는 뭐 비결 같은 게 어디 숨어 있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뭐 고기가 제일 먼저고 그 다음에 여기 굽는 판? 딱 봤을 때 팔각이야. 팔각? 아, 이거 보니까 막 육즙 흘러넘치고 엄청 맛있어요. 안 그래도 저희 집에서 팔각형으로 된 거 사보려고.
<laughs> 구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자주 와요.
야.
숯불 닭갈비의 맛은 기본이고 손님들이 이곳을 다시 찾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는데요.
인테리어가 이쁘고 깔끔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삼백육십오 일 깔끔하고 청결한 홀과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담아낸 이곳만의 고유한 인테리어까지. 이 모든 노력에 합쳐져 쿼트러블 수상 신화라는 기염을 토해낸 진정한 푸드기업.
야, 제가 이곳에 와서 직접 이야기를 듣고 눈으로 확인을 해보니까는요, 이 집의 닭갈비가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정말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스튜디오에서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피디님, 배 안 고프세요? 우리 좀 먹고 가요. 네. 사장님, 여기요. 사 인분, 아니, 오 인분 주세요.
아, 이 문전성시라는 어. 말이 실감이 나는 그런 곳입니다. 줄 서서 기다리는 손님들이 이미 기업의 경쟁력을 말해주듯 하는데요. 이화수 본부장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팔각도의 프랜차이즈 기업인 육성푸드 본부장 이화수입니다.
네. 아, 브랜드 론칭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그 깜짝 놀랐는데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된 거죠?
네, 정확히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죠. 예, 어, 테이블 열세 개로 숯불 닭갈비 전문점으로 문을 어, 열었는데요. 사실 그때 당시에 오픈을 준비하기 위해서 전국을 돌면서 약 삼 년 넘게 이렇게 뭐 준비를 해서 런칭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런칭을 하고 딱 두 달 만에 예, 코로나가 이제 터지게 된 거죠.
그렇죠. 세상에.
어, 근데 딱 이 시기에는 사실 정말 내노라 하는 그런 프랜차이즈들도 문을 닫았던 시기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사실 어, 그때는 사실 정말 온 세상이 다 꽁꽁 얼어붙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도 다행히 어, 저희는 매출이 조금씩 어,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오.
그런데 그 이듬해인 이천이십 년도 팔월에는 어, 점심 장사 없이 저희가 뭐 매출 일억 천만 원을 어, 찍게 됐죠.
아니 세상에 그 비결이 뭐죠? 다른 곳은 문을 닫고 있는데 승승장구한다. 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사실 그 맛에 대한 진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맛에 대한 진심은 주 육 일 콜드체인 시스템을 가지고 어, 배송을 실시를 하고 있고요. 예, 매장에서는 신선한 닭고기를 간장맛 한 가지만 어, 판매하기 때문에 항상 선입선출이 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육즙을 가두는 특허 불판을 통해서 닭갈비가 고객의 입맛을 사로잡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말씀하신 대로 닭갈비를 굽는 불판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더라고요. 이제 팔각 모양 불판이던데 이건 직접 개발을 하신 건가요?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저희 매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불판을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야, 어유 반갑네요. 그 어디 닭갈비는 어디 있어요?
아,
그냥 판만 가지고 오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우, 진짜.
닭갈비는 다음에 꼭 방문해 주시면 제가 숯불 닭갈비와 예.
아니, 저는 이미 거기 단골이에요.
아, 네.
예, 저, 예, 진짜로.
제가, 제가 꼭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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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열심히 가겠습니다. 아무튼 말씀하세요. 네.
네. 팔각불판은 고객이 숯불 닭갈비를 드시기에 불편함을 해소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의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닭갈비가 익는데 가장 최적화된 어, 숯불과 불판의 이렇게 높이를 좀 파악을 해서 어, 저희가 삼 년간의 연구 끝에 완성한 어, 그런 불판입니다.
네.
예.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여기 이렇게 가로로 나와 있는 구멍들이 예, 이게 바로 어, 열 배출을 위한 그런 어, 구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이 구멍을 통해서 공기 순환을 좀 이렇게 잘 도와서 어, 숯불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열 보존판을 가지고 어, 구워진 어, 닭갈비가 어, 오랫동안 또 따뜻하게 유지가 돼서 고객에게 최상의, 최상의 맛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어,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불판은 이천이십 년도에 저희가 스마트 팔각 어, 불판 시스템에 특허하고 그리고 디자인권을 출원해서 어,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어, 저희 브랜드의 상표권 역시 이천이십일 년에 예, 등록을 마쳤습니다.
어, 아니, 저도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네.
어, 제가 이렇게 계속 불판을 이렇게 탐이 나가지고 한번 알아봤더니 이 불판이 판매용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특허는 우선은 알겠는데 디자인 등록, 뭐 상표 등록 이거는 뭐 이게 특허에 다 포함이 되는 거는 또 아닌가 봐요.
오.
다른 건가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특허는 기술의 아이디어를 보호하는 것이고요. 디자인은 제품의 외형, 겉모습을 보호하는 것이고 상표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이름, 즉 브랜드를 보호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등록 요건이랑 보호 범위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 세 가지를 적절히 조합하셔야 사업과 기술을 제대로 보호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 그, 그런 걸 잘 하신 거네, 지금. 아니, 근데 그 론칭한 지 뭐, 예? 사 년밖에 되지 않은 기업인데, 불판 특허에 상표권에 뭔가 좀
준비 기간이 이제 기신 거예요. 삼 년 이상을 곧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그렇긴 하죠. 준비는 하셨지만, 그래도 전문가 냄새가 지금 물씬 풍기는데, 예.
예. 그렇죠. 프로들이 하신 거죠.
프로들이 하셨죠?
예, 사실 저희 대표님의 어머니께서 예, 그 오랫동안 한식 백반집을 운영을 하셨습니다.
예. 아, 레전드 프로시네.
네. 네. 그래서 저희 대표님께서 학창 시절부터 어, 수백 포기도 김치도 담그시고 어, 그러다 보니까 식자재에 대한 어떤 배울 기회가 상당히 예, 많았다고 합니다. 예. 어, 그러다가 스무 살이 되자마자 한식 그리고 양식 조리 자격증을 또 취득을 하시고요. 어떻게 보면 성인이 되자마자 어, 외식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심을 하시게 된 거죠.
저는 하나 이색적이었던 게 그 사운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 사운이 굉장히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육질, 육즙, 육향, 인성, 근성, 먹성 이렇게 되어 있던데 어떤 뜻이 좀 담겨 있는 걸까요?
네네. 네. 일단 뭐 첫 번째 육질은 어, 신선한 육질 관리의 중요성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고요. 그리고 육즙은 촉촉한 닭갈비를 제공한다. 예. 어, 그리고 육향, 육향은 역시 저희만의 비법 소스를 통해서 어, 염지를 한 그런 어, 닭고기를, 닭고기를 제공함으로써 비린내를 잡았다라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인성, 근성, 먹성 이런 부분들은 프랜차이즈 본사 구성원이라면 어, 좋은 인성을 가지고 가맹점주와 고객과 어, 소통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또 외식업에 일하는 직원들이라면 당연히 먹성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laughs> 네. 그래서 어, 당연히 먹는 것을 좋아해야 되고 먹는 것을 즐긴다면 일도 즐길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어, 목성, 먹성이라는 걸 내걸었고요.
그럼 이윤, 이윤석은 못 들어가요? 그 회사?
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목성이 거의 바닥이라고.
들어오시면 살이 찝니다. 예, 들어오시면 살이 찝니다.
예? 아, 들어오, 아.
육질, 육즙, 육향까지 이게 닭갈비의 삼 대 요건이 다 갖춰져 있잖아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다른 곳과는 다른 특별한 요게 지금 또 하나가 더 있다라고 해요.
음.
제가 화면을 준비했는데 그 정체가 뭘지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특별한 비결을 찾기 위해 다시 찾아간 곳.
제작진이 직접 밀착 취재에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때 무언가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 냉장고에서 꺼낸 이것의 정체는 닭고기?
이제 십사 호에서 십오 호 정도 닭을 사용하고요. 큰 닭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육즙 때문에. 네, 요런 거 이제 장각이라고 그러거든요. 허벅지살. 절단돼서 나와가지고 굉장히 신속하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고.
신선한 닭고기를 맛있는 닭갈비로 만들어주는 히든카드는 바로 이 비법 간장 양념.
지금 염지, 염지 작업하고 있고요. 비법 간장 양념이랑 이제 후추랑 참기름이랑 넣고 고기를 이제 재워서 스무 시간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이제 초벌을 해서 이제 고객 상황, 상에 나가게 되죠.
이곳에선 닭갈비의 깊은 맛을 위해 특별한 비법 간장 양념을 염지해 식감도 촉촉하고 부드럽답니다. 어때요? 숙성 전과 후 확연히 다르죠? 비법 간장 양념으로 염지 효과는 물론 고기 맛까지 up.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데요. 숯불에 일 차 초벌을 해야만 손님상에 나갈 수 있다는데요. 이거야말로 진정한 활용점정. 그런데 이렇게 초벌하는 이유가 뭔가요?
초벌을 하면 일단 손님 상에 나가서 빠-, 손님이 빨리 드실 수 있기도 하고요. 또 양념이 된 고기이기 때문에 손님 상에서 익히게 되면 겉에가 타고 안에가 안 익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으로 초벌을 해서 골고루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익혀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닭갈비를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손님을 위해 초벌한 숯불 닭갈비가 완성되면 팔각형 불판에 밑반찬과 함께 이곳만의 비법 소스들까지 총 열세 가지의 곁들임 음식이 나오는데요. 이 수많은 음식들 모두 닭갈비와 환상의 짝꿍이랍니다.
닭갈비에 최적화된 맛을 잘 어울리는 맛을 찾기 위해서 소스를 조금 최고의 배합으로 만들어냈는데, 이거 마늘 소스, 그리고 매콤 소스라든가 칠리 마요 소스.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두 개 정말 입에 잘 맞으실 거예요. 매콤 소스랑 칠리 마요 소스. 그리고 매, 매운 걸 못 드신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달달하게 마늘 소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마늘 소스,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밑반찬 스캔까지 끝나고 나면 주저 말고 숯불 닭갈비를 얹어 구워주는데요. 일 차로 초벌된 닭갈비가 노릇노릇 익으면 맛있게 먹는 방법도 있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이겁니다. 요게 이제 줄기상추 장아찌라는 건데 굉장히 맛이 새콤달콤해요. 식감은 또 아삭아삭하고. 그래서 닭갈비 한 점이랑 딱 같이 올려서 먹으면 닭갈비의 육즙도 살아있고 그 사이에서 새콤함, 달콤함도 있고 식감까지 아삭거리는.
비법 간장 양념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는 숯불 닭갈비. 부들부들하고 촉촉한 식감에 맛을 더해줄 밑반찬까지 더하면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꿀조합 찾아 먹는 재미가 쏠쏠하겠어요.
게다가 목살 간장, 목살 고추장, 연골과 안창살 등 귀하디 귀한 닭 특수 부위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닭 특수 부위도 꼭 먹어보세요. 게다가 손님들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고민하고 노력 중이라는 점장님.
네, 현재 닭갈비 전용 양념을 비롯해서 저희가 전용 소스들을 구비하고 있는데요. 이제 고객 건강을 생각해서 꿀, 인삼, 뭐 키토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소스를 만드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과 고민 끝에서 비로소 완성되는 K-푸드. 숯불 닭갈비 맛의 비결은 꾸준한 정성이었습니다. K-푸드를 이끌어 나갈 그 앞날을 응원합니다.
아니, 닭갈비 양념을 전용 양념으로 개발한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저희가 사실 불판처럼 저희 그 닭갈비 양념 역시 저희 브랜드만의 전용, 전용 양념을 개발해서 이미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지금 특허 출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 변리사님, 이 양념도 특허 출원이 가능해요?
아, 네, 물론입니다. 네, 가능하고요. 가끔 번화가나 식당가를 가시면 이제 특허받은 음식, 특허 등록 몇 호 이런 이름들이 홍보 문구처럼 메뉴판이나 현수막에 있는 걸 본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음식 특허를 출원하기 위해서는 우선 음식에 들어가는 재료의 종류와 비율, 조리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정리가 되어야 됩니다. 다만 이제 특허를 등록받기 위해서는 기존의 재료 배합이나 조리 방식과 차별화될 수 있는, 즉 특허의 등록 요건인 신규성과 진보성이라는 것을 만족할 수 있는 음식과 레시피여야 등록이 가능합니다.
음, 지금 이제 본부장님께서 양념을 이제 특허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변리사님께서 특허 출원이 좀 잘 될 수 있는 뭔가 이렇게 팁 같은 게 있으면 좀 도움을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다른 사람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독특한 식재료를 쓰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재료에 투입되는 비율, 그리고 조리나 숙성이 진행되는 온도라든가 시간, 환경, 방법이나 순서 이런 것들이 기존의 방식과 차별화될 수 있게 잘 정리를 해놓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그런 차별화 요소를 통해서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효과라고 하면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맛이 좋거나 식감, 풍미, 아니면 건강에 좋다거나 그런 것들을 근거 자료와 함께 잘 정리해서 주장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불판 특허 받았죠? 그리고 또 양념 지금 특허 준비 중이죠. 이렇게 특허로 지금 중무장을 하시는 이유가 혹시 해외 시장 진출하고 연관이 있습니까?
아, 네, 정확하게 잘 보셨고요. 저희가 작년 십이월에 어, 필리핀 현지 회사와 마스터 프랜차이즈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계약 체결 후에 현지 지금 일 호점 오픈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현지 마스터 프랜차이즈사가 입점지를 물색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입점지가 확정이 되면 어, 인테리어 공사, 그다음에 한국 본사 교육, 그리고 필리핀 현지 교육, 어, 그리고 물류 수출 이런 등의 어, 절차를 거쳐서 어, 일 호점을 오픈할 계획입니다.
향후에는 저희 뭐 필리핀을 거점으로 해서 베트남을 비롯해서 그런 동남아 지역으로 어, 시장을 확대할 어, 예정입니다.
아, 뭐 오래 이야기를 나누진 않았습니다만 정말 뜨거운 불판처럼 열정적으로 이름처럼 다각도로 노력하시는 게 아주 어, 보입니다. 이 더 성장하셔야 되니까 우리 전문가분들이 좀 어, 주옥 같은 이야기를.
네, 우선 뭐 에, 팬데믹 기간 중에 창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백 개 넘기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벌써 이미 백 개 이상이 됐고 제가 그 매출익 좀 봤더니 좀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지만은 어, 나중에 또 보면 이 더 키우려고 하면 본점이 좀 더 자금력이 있으셔야 되는데 한 점포당 그래도 한 일억 원 이상 정도로 자금이 들어오는 것 같던데 돈이 좀 있을 때 이걸 다 이렇게 운영비 쓰지 마시고 이후에 본점 활동비 또는 이제 해외 영업에 필요한 자금 그때 쓸 수 있도록 내부 유보를 좀 하는 영업자본 유보제 같은 것도 한번 일정 비율로 남겨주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결국 가맹점들 중에는 보통 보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잘 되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그만그만하고 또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때 부진한 점포를 위해서 같이 좀 성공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기존 외식 프랜차이즈 업체들과 달리 저희는 불판과 양념 같은 다양한 차별화된 기술과 아이디어를 이제 많이 가지고 가- 계신 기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의 어려운 점 중 하나가 잘 되는 곳이 하나 있으면 이를 따라하는 카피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한다는 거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이제 카피를 막기 위해 상표권을 통해서 브랜드를 지키는 방법을 많이 취하시지만 교묘하게 이를 피해가는 경우도 많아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상표권뿐만 아니라 특허권과 디자인권으로도 보호받을 수 있는 차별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해외 진출도 적극적으로 진행 중이시기 때문에 이미 진출하셨거나 앞으로 진출을 계획하고 계신 국가들에도 이런 지식재산권 확보를 진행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허권이나 디자인권은 국내 출원 후 해외 출원이 가능한 기한이 정해져 있고요. 상표권은 다른 사람이 선점해버릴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지식재산권 확보는 가능한 빠르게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분의 말씀 명심하셨죠?
네네. 유명한 전문가분들에게 조언도 듣고 그리고 또 응원도 중간에 좀 해주신 것 같아서 아주 유쾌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어, 전 세계도 숯불 닭갈비가 어, 널리 알려질 수 있고 그리고 어, 더불어 어, K-푸드의 어떤 위상을 떨칠 수 있게 엄청나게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K-푸드를 세계에 알리는 멋진 기업으로 성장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